엄마 아빠가 걸리는 암, 조금 더 젊은 분들이 걸리는 암 다 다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한재활의학과 김정훈입니다. 오늘부터 해서 우리 앞으로 이 사 개월 동안에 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저희 병원에서도 이제 암 재활 치료를 하고 있다 보니까 암 환자들이 늘 공통적으로 많이 여쭤보시는 질문들이 있어요. 그리고 암에 대해서 어, 상당히 많은 것들이 밝혀지고 있는 중입니다. 어, 다 밝혀진 것은 아니고요. 그래서 암 환자분들이 굉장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암 환자들은 채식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고기는 먹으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어, 적당한, 어, 고기는 꼭 섭취를 해줘야 된다. 어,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영양제는 어떤 걸 먹으면 좋을까? 어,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것저것 영양제를 다 먹다 보니까 영양제만 먹어도 배가 부르다 할 정도로 영양제를 많이 드시는 분도 있고, 또 티비에서 또 나오시는 어떤 그 교수님은 아, 영양제 그런 거 다 필요 없어. 그냥, 어, 음식 잘 먹으면 돼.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암 환자들은 안 그래도 자기 병 이거 그 관리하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이 매스컴에서 하는 얘기도 다르고 또 의사들마다 하는 얘기도 다 다르고, 그러기 때문에 오히려 더 헷갈리시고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차근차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암에 대해서 불안하게 여기시는, 어, 분들이 많은데, 어, 분명히 암은, 어, 좋지 않은 질병인 건 맞지만 우리가 암에 대해서 잘 알면 그러면 불안을 최소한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을 할 때 좀 더 고민을 덜 하고, 어, 우리의 에너지를 암을 극복하는 데 모을 수가 있죠. 그래서 전체적인 제목은 앎으로 암, 암을 극복하는, 어, 이야기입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대체 의사들도 치료하기가 어려운 암을 왜 환자들이 공부를 해야 되는가? 어, 이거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있는 여섯 명의 가족이에요. 자, 이 여섯 명의 가족이 이렇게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는데 이 중에 암이 있는 사람은 몇 명이겠습니까? 어, 이 중에는 아무도 없을 수도 있어요. 어, 현재 우리나라의 그, 어, 암 환자 수가 약 한 이백오십만 명 가까이 됩니다. 어, 그러니까, 음, 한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거죠. 우리 그 국민을, 어, 전체 오천만이라고 보면 오 퍼센트 정도가 암 환자예요. 그런데 질문을 바꿔보겠습니다. 이 여섯 명 중에서 어, 평생 암을 한 번이라도 암을 경험할 만한 사람은 몇 명일까요? 자, 두 명 조금 넘습니다. 아, 삼분의 일 좀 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나이 드신 분, 여기 나이 드신 할머니 할아버지가 걸리는 암하고 또 엄마 아빠가 걸리는 암, 그리고 조금, 조금 더 젊은 분들이 걸리는 암 다 다릅니다. 그래서, 어, 연령대별로, 어, 또 그 사람의 특징별로 어떤 걸 좀 주의하면 좋을지 그런 것도 한번 알아봐야 돼요. 자, 요거는 이천이십 년도 그 통계를 가지고 암 발생 확률입니다. 우리나라 국-, 국민들의 기대 수명이 팔십삼 점 오 세. 근데 암에 걸릴 확률이 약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삼십삼 퍼센트도 넘죠. 근데 남자는 약 사십 퍼센트, 삼십구 퍼센트 정도 되죠. 남자는 팔십 점 오 세까지 사니까 삼십구 퍼센트, 여자는 팔십육 점 오 세까지 사는데 삼십삼 점 구 퍼센트. 이 정도 확률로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가족 여섯 명이 있다면 최소한 두 명 정도는 평생에 암이 꼭 걸린다는 거예요. 자, 암 발생률 오이시디 평균을 보면 십만 명당입니다. 십만 명당 남자는 삼백삼십팔 명, 여자는 이백칠십삼 명. 여자가 좀 더 적죠. 예. 자, 그런데 우리나라 통계를 보겠습니다. 특이하게도 오이시디 평균 중에서 남자 암이 제일 적게 걸립니다. 여러분, 남자분들은, 어, 좋은 나라 태어나신 거예요. 암이 제일 적게 걸리는 나라에 태어나신 겁니다. 여자가 이백오십칠 명, 오이시디 평균보다는 적죠. 여기 잘 사는 나라들, 우리가 부러워하는 나라들 다 우리보다 암이 많습니다. 저는 뉴질랜드나 호주가 엄청, 어, 암이 엄청 많아요. 특히 여자분들은. 음, 호주가 유일하게 사백 명이 넘습니다. 아마 햇볕이 너무 강해서 그런 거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어쨌든 호주, 호주가 일 등이네요. 남자도 오백 명이 넘어요. 일 등입니다. 자, 미국은 남자가 사백 명, 여자가 삼백삼십삼 명. 우리가 잘 아는 선진국들이 오히려 더 훨씬 암이 많이 걸리죠. 어, 일본 적고, 그 북유럽 쪽에 스웨덴 이런 쪽이 좀 적고, 이탈리아도 조금 적은 편에 속합니다. 남자 여자 나눠 가지고 그 암 발생률을 한번 보겠습니다. 남자는 폐암, 위암, 뭐 전립선암, 대장간 이런 쪽으로 많죠. 그 다음에 이제 갑상선암이고요. 여자는 일 등이 유방암입니다. 갑상선, 대장, 폐. 여자도 폐암이 굉장히 최근에 많이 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위암. 이렇게 상위 열 개 암 중에서 앞에 한 다섯 개가 거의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를 차지하죠. 근데 특이하게 여자분들은 여자분들만 가지고 있는 어떤 암이 있죠. 그래서 여자분들은 유방암이라든지 자궁체부암, 자궁경부암, 둘 다 합해서 자궁암을 치면 이런 자궁암이나 유방암을 빼고 나면 여자분들이 암이 발생 훨씬 더 적을 겁니다. 남자분들만 가지는 특이한 암은 전립선암이죠. 여자분들의 유방암에 해당하는 게 남자는 전립선암입니다. 호르몬 때문에 호르몬 영향을 많이 받는 암이죠. 그러니까 전립선암 빼고 여자는 유방암이나 자궁암 빼고 이렇게 아마 계산하면 아마 여자가 남자보다 아, 암이 더 적게 발생하지 않을까. 여자는 유방암이나 자궁암 때문에 보는 피해가 좀 큽니다. 자, 이번에는 주요한 열 개 암 유병자 수입니다. 어, 전체 암 환자가 이백삼십만 명쯤 되네요. 이백이십칠만 명. 이게 이천이십 년도 자료입니다. 제일 많은 거는 갑상선, 위, 대장, 유방. 요까지는 거의 비슷하죠. 갑상선이 한 오십만 명 가까이 되는 걸로 제일 많고 나머지는 다 삼십만 명 언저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남자의 전립선암이 십이만 명. 폐가 상당히 많죠. 폐가. 폐가 최근에 굉장히 많이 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남자 여자별로 좀 나눠 가지고 암 유병자 수를 보겠습니다. 아, 남자는 약 한 백만 명 정도 되는데 위암이 제일 많고 대장, 전립선, 갑상선 이런 순으로 많습니다. 어, 여자는 어, 갑상선암 일 번, 유방암 이 번, 대장암 삼 번. 최근에 어쨌든 많이 늘고 있으면서, 어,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게 대장암하고 폐암입니다. 굉장히 최근에 많이 늘고 있어요. 위암 같은 건 오히려 줄고 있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암은 옛날 같으면, 어, 걸리면 큰일 나고 지금도 큰일 나는 건 마찬가지인데 옛날에는 빨리 죽었어요. 구십오 년도 이때만 하더라도 오 년 생존율이 사십 퍼센트가 조금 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모든 암 생존율이 칠십일 점 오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열 명 중에 일곱 명 이상이 오 년 이상 산다는 겁니다. 물론 이것도 약간 통계에 오류가 있긴 해요. 워낙, 어, 조기에 발견하는 암이 많고 갑상선암이나 유방암 뭐 이런 암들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더 오래 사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갑상선이나 유방암 이런 것들은 오 년 생존율이 상당히 높거든요. 보세요. 갑상선암 같은 경우는 오 년 생존율이 백 퍼센트죠. 백 퍼센트. 오 년 안에 안 죽습니다. 백 퍼센트는 조금 에러가 있는 것 같긴 한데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일 거예요. 갑상선암 중에서도 아주 고약한 암이 가끔 있긴 합니다. 근데 워낙 우리나라 그 의료 체계가 잘 돼 있어서 아주 싼 가격으로 갑상선 초음파 이런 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발견을 잘해요. 그래서 고약한 갑상선암이라고 하더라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두 번째는 전립선암 오 년 구십오 퍼센트.
자, 세 번째는 유방암 구십사 퍼센트 가까이 되죠. 네 번째가 신장암 팔십오 점 칠 퍼센트, 다섯 번째가 위암 칠십팔 퍼센트, 대장암도 칠십사 퍼센트. 자, 이 여섯 개는, 어, 오 년 생존율이 칠십 퍼센트가 넘는, 어, 평균을 넘는, 어, 그런 암들입니다. 이런 암들이 많아지면 그 오 년 생존율이 점점 늘어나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겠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자, 유방암 조기 검진하죠. 위암, 대장암 다 조기 검진하죠. 전립선은 또 특이하게 다른 것들은 직접 봐야 되거든요. 유방은, 어, 유방 촬영을 해봐야 되고, 위는 내시경 해봐야 되고, 대장도 내시경 해봐야 되죠. 갑상선도 초음파 해봐야 됩니다. 근데 전립선암은 전립선 초음파 잘 안 하죠. 전립선암은 혈액 검사만 해도 아주 특이한 항체가 있어가지고 전립선암은 혈액 검사로도 조기 발견이 가능합니다. 어, 문제는 신장인데, 신장은 이제 혈뇨 같은 게 나와야지, 어, 좀, 어, 가서 검사하지. 웬만해서는, 어, 콩팥 검사 잘 안 하죠. 음, 근데 여기는 증상이 좀 있으니까 혈뇨나 이런 게 있으면 가서 검사하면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렇게 오 년 암 생존율이 높은 것은 조기 검진이나 아, 병원에 그 가는 병원 문턱이 워낙 낮기 때문에, 에, 우리나라는 이 암 오 년 생존율이, 어, 정말로 높은 나라 중에 속합니다. 어, 남자와 여자가 조금 차이가 있긴 합니다만 전체적으로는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빨리 죽는 굉장히 고약하고 어려운 암들 순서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이 췌장암입니다. 췌장암은 오 년 생존율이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수술을 할 수 있다면 다행인데 췌장암은 처음 딱 발견하자마자 수술을 할 수 있으면 그나마 좀 높지만 수술을 하기가 어렵다 그러면은 정말 생존율이 많이 낮은 그런 암입니다. 두 번째가 담낭 및 담도암입니다. 쓸개라고 부르죠. 어, 그쪽도 여기 두 개가 증상이 잘 없어요. 증상이. 그래서 애매해가지고, 어, 잘 발견을 못합니다. 췌장이나 담낭 요거는 이 검사를 해도 초음파 같은 걸로 잘 확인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복부 씨티를 찍어야 되는데 복부 씨티는 또 그렇게 많이 안 찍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좀 발견이 늦은 그런 한계도 좀 있습니다. 아, 그 다음이 폐암이죠. 폐암도 증상이 잘 없어요. 그래서 조기에 발견할 수 있으면은 참 좋은데, 어, 조기에 엑스레이만 가지고는 폐암 발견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폐암은 씨티를 찍어야 됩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런 것들은 다 씨티를 찍어야 좀 제대로 알 수 있는 것들이네요. 그러니까 고약한 암들은, 어, 일반적인 초음파 검사나, 어, 간단한 뭐 혈액 검사나 이런 걸로 알기가 좀 어렵고 씨티를 찍어야만, 어, 좀 확인이 가능한 그런 암들이 있다.
어, 또 뭐 씨티는 또 방사선 피폭 때문에 또 병원에서도 자주 그렇게 권하지는 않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어, 증상이나, 아, 위험도에 따라서 잘 판단해서 결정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나마 좀 어중간한 게 간입니다. 간은 한 삼십구 퍼센트 정도 오 년 생존율인데, 간은 그나마 이제 초음파 검사가 좀 가능한 그런, 어, 암에 속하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암 오 년 생존율이 사십 퍼센트에서 거의 칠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정도로 많이 발달한 것은 조기 검진, 어, 그리고 병원의 문턱이 낮아서 생긴 그런 영향이 크다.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갈수록 우리나라 지금 그 의료가 필수 의료보다는 자꾸 미용이나, 어, 뭐 피부나 뭐 이런 쪽으로 너무 그 의사들이 많이 몰리고, 또 최근에 그 의료 환경이 나빠지면서 소아과나 흉부외과 같은 아주 정말, 어, 중요한 과 선생님들, 산부인과 이런 선생님들이, 어, 이 의료 환경이 너무 어렵고 소송에 걸리면은 뭐 거의 그 파산하고 막 이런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더 이상 소아과도 또 산부인과 뭐 흉부외과 이런 걸 잘 안 하시려고 해서 그게 좀 걱정이긴 합니다. 그런 분들이 사실 이런 부분을 맡아줘야 되는데 잘 못하고 있고, 그런 분들이 그, 어, 피부나 미용 같은 이런 쪽으로 또 하시는 분들도 생기거든요. 그런 분들의 생계를 생각하면 뭐 이해가 되는 면도 있지만 국가적으로는 굉장히 안타까운, 어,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요 암 발생자 수 여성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모든 암은 일 년에 이만큼 생긴다는 거예요. 십일만 칠천 명이 생겼고, 어, 갑상선을 제외하면 구만 오천 명. 왜냐하면 아까 보셨죠? 갑상선은 오 년 생존율이 백 퍼센트니까, 어, 잘 안 쳐줘요. 유방암 일 등, 갑상선 이 등, 대장 삼 등, 폐가 굉장히 많죠. 어, 위암. 제가 의-, 의대 다닐 때만 하더라도 한국인은 위암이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나라 중에 하나다. 대장암, 유방암 이런 거는 잘 안 걸린다. 서양 사람들은 많이 걸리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안 걸린다. 근데 이게 십오 년 만에, 아니다, 십오 년 더 됐구나. 이십 년 좀 더 됐군요. <laughs> 제가 세월 가는 줄을 몰라가지고 이십 년 좀 더 됐는데 이십 년 만에 유방암이 일 등이고 대장이 삼 등. 아, 옛날에 이십 년 전에는 이, 이게 요 밑에 있었거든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급격하게 바뀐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 암이 왜 이렇게 급격하게 바뀌었을까요? 인종이 달라진 것도 아닌데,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먹는 게, 어, 다 서구형으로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또 하나, 이거는 통계로는 나오지 않는데 또 하나 저는 그 나름대로 가설을 세우고 있는 게 스트레스가 정말로 많이 늘었습니다. 이십 년 전하고 지금하고 사회 모든 분야에서 스트레스가 엄청 많이 늘었어요. 어, 그거는 이제 이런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발표하지 않지만, 어, 암 환자들을 보는 임상의사들은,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깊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가 이렇게 암의 그 주요 암 발생률이 바뀐 것은, 어, 식이 패턴 그리고 스트레스하고 굉장히 관련이 깊겠다. 어, 그렇게 하나는 객관적으로, 하나는 제 주관적으로, 그리고 임상하는 의사들의, 어, 뇌피셜일지도 모르는데 이거는, 어, 정말 가능성이 높아요. 어, 왜 그런지 이따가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나 같은 환경에 있다면 나는 어떤 암에 잘 걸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이천이십 년도 암 발생한 거 보면요. 갑상선, 폐, 대장, 위, 유방 요까지 요 상위 다섯 개는요, 이천이십 년도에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이만 오천 명에서 삼만 명 정도로, 어, 정말 많이 발생하는 겁니다. 요 다섯 개만 합하더라도 거의 한 십삼만 명 이 정도 될 것 같네요. 십삼만 명 이상 될 것 같다. 이게 이천십구 년도고 이천이십 년도인데 이천이십 년도가 보세요. 약간씩 주요 암들이 좀 줄은 것처럼 보이죠. 뭐 오 점 구 퍼센트, 사 점 삼 퍼센트. 이거 그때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병원에 잘 가질 않아요. 검진도 잘 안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좀 줄어 보이는 거지, 실질적으로 그럼 환자가 이만큼 줄었을까? 아직 통계가 안 나와가지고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통계는 아직 다 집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모르지만 실제로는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아마 원래 이천이십삼 년도는 암이 뭐 예전보다 더 확실히 많아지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전체 암이 이십오만 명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여기가 거의 한 십오만 명, 십사, 오만 명 정도 되겠습니다. 자, 주요 암의 오 년 생존율 추이입니다. 남녀 전체를 볼 때 갑상선암은 거의 뭐 구십오 퍼센트 이상 여기서 계속 놀죠. 그 다음에 잘 살아남는 전립선암은 구십 퍼센트 이상, 유방암도 오래 살아남고 대장암 이런 쪽도 오래 살아남죠. 어, 신장암도 비교적 높아집니다. 신장암이 최근에 우리나라 프로토콜 그 치료 방법이, 어, 좀 많이 좋아지면서 신장암도 생존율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그런 암입니다. 아, 위암은 뭐 조기 발견을 워낙 많이 하기 때문에, 예, 갈수록, 어, 높아져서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어, 와 있습니다.
어, 폐암도 많이 좋아졌죠. 폐암, 저희가 학생 때, 제가 학생 때니까 이, 이때겠네요. 구십육 년, 이천 년 뭐 이런, 이런 때, 어, 요때, 요때는 보세요. 폐암이 이십 퍼센트가 안 됐어요. 오 년 생존율이. 그래서 제 의과대학교 때의 지식으로는 폐암이 굉장히 위험한 병이었고, 지금도 위험한 건 맞는데 그래도 옛날에 비해서는 거의 두 배 이상 그 약들이, 항암제들이 많이 좋아졌거든요. 면역치료제들도 많이 발견되고 표적치료제들도, 어, 많이 개발돼 가지고 폐암이 제가 보기에는 가장 드라마틱하게 그, 어, 생존율이 높아진, 어, 그런 암이 아닌가. 간암도 그렇고요. 간암도 최근에 기-, 치료기계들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자, 여성분들만 보겠습니다. 주요 암 발생 추이를 보면 점점 많아지는 게 유방암, 갑상선암은 엄청 많아졌다가 뚝 떨어졌다가 다시 좀 높아지죠. 그 다음이 대장, 위, 폐인데 대장암, 위암, 폐암은 지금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급격하게 쭉 계속 꾸준히 올라오고 있는 게 폐입니다. 어, 폐암이 조만간 이, 이런 추세로 가다 보면 위암을 역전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특이하게 여성분들은 흡연자가 많지 않을 텐데도 불구하고 폐암이 굉장히, 예, 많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성분들 폐암 무시하시면 안 돼요. 나는 담배도 안 피는데 뭐 큰일 납니다. 폐암 조심하셔야 돼요. 어, 자, 그러면 연령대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나이대별로 많은, 어, 그 암이 달라요. 삼십 대 초반이시죠? 삼십 대 초반이면은 여기입니다. 여기에는 쭉 누가 제일 많습니까? 자궁경부암, 갑상선암, 요런, 아니, 갑상선암이네요. 여기가. 요, 요 하늘색은 갑상선암이고 자궁암은 요렇게 갑니다. 삼십 대의 자궁경부암은 얼마 안 되는데 갑상선암은 엄청 높죠. 그래서 삼십, 삼십 대 같으면은, 어, 초음파 검사를, 어, 한 번씩 해보시면 갑상선암을, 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 높은 거, 빨간 거, 여기 빨간 거. 이게 누구죠? 유방암입니다. 그러니까 삼십 대는 갑상선암이 일 번, 유방암이 이 번이죠. 자, 그런데 이제 사십 대가 되면 얘기가 달라요. 사십 대 되면 유방암이 일 번이죠. 어, 사십 대는 유방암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유방암도 초음파나 유방 그 촬영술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유방암은 언제까지 높냐? 상당히 육십 대까지도, 칠십 대까지도 높다가 거의 팔십 대가 넘어가야 이렇게 뚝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어쨌든 사십 대는 유방암이 일 번, 그 다음이 갑상선암, 갑상선암 다음이 세 번째 요진한 표시가 대장암입니다. 근데 대장암은 뒤로 갈수록 계속 높아지죠.
나이가 들수록 대장암은 더 높아집니다. 그리고, 어, 이쯤 되면 이제 육십 대가 됐다. 어, 그러면은 육십 대, 칠십 대가 되면 폐암이 많아집니다. 어, 칠십 대, 팔십 대 되는 분들은 대장암이나 폐암을 조심하셔야 되고 또 위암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위암하고 대장암은 거의 패턴이 비슷해요. 소화기 계통암은 패턴이 비슷합니다. 간암도 패턴이 나이가 들수록 많아지는데 다만 위암만큼 흔하진 않지만, 어, 패턴은 비슷합니다. 여기 그 소화기 계통암들이 다 나이가 들면서 점점 더 계속 많아져요. 이런 호르몬하고 관계되는 유방암, 갑상선암 이런 것들은 호르몬하고 관계가 되거든요. 그래서 호르몬 관계되는 암들은 나이가 들면은 아무래도 호르몬이 줄어드니까, 에, 이 발생률이 줄어들지만은 소화기 계통은 특히 대장 같은 경우는, 어, 나이가 들수록 계속 올라갑니다. 대장암, 위암, 췌장암, 간암 요건 패턴이 거의 비슷해요. 또 하나 비슷한 게 이제 폐암인데, 어, 여성분들은 담배를 피지 않더라도, 어, 사실, 어, 비소세포성 그 폐암 같은 경우는, 어, 뭐 담배하고 크게 관계없이 계속 높아질 수 있거든요. 자, 연령군별 주요 암 발생률 여자분인데 어릴 때 이제 십사 세까지는 백혈병이 넘버원이죠. 그 다음에 림프종 같은 거, 그 다음에 뇌에 생기는 종양, 이런 것들이 발생하는 주요 암이라고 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삼십 대 중반까지, 어, 우리 파릇파릇하게 젊은 분들은 갑상선암이 제일 많습니다. 그 다음에 유방암이 이 등이고, 그 다음에 자궁경부암, 그 다음에 좀 삼십 대부터 육십 대 중반까지, 그러니까, 어, 중년 전후, 어, 다 중년은 아니죠. 삼십 세 후반은 중년은 아니니까, 어, 어쨌든 중년을 전후해서는 유방암이 넘버원입니다. 그 다음에 갑상선암. 자, 그 다음에 육십오 세 이상, 약간 노년기에 가까워지면 대장암 넘버원, 그 다음에 폐암, 이런 식입니다. 여러분 남녀에 따라서 또 연령대에 따라서 암은 이렇게 다양하게 특징적으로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암이 여러분이 어느 동네에 사는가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을까요? 자, 이거는 어디 살면은 많이 걸리고 어디 살면 안 걸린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렵고요. 도시에 많이 생기는 암이 있고 농촌 지역에 많이 생기는 암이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그 도시에 사는 연령대가 다르고 도시에 저기 시골에 사는 연령대가 다르기 때문에 연령대에 따른 차이라고도 볼 수도 있어요. 어, 그런데 도시에 살지만 이런 도심 지역하고 약간 낙후된 지역하고 또 다릅니다. 그래서, 어, 지역별로 어떻게 암이 좀 차이가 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유방암입니다. 유방암. 유방암은 어디서 제일 많이 걸리냐? 강남에서 제일 많이 걸립니다. 서울 강남에서 유방암 넘버원. 어디가 제일 안 걸리냐? 강원도 평창에 가면은 거의 절반 정도, 절반도 안 될 것 같은데, 아, 십만 명당 백 명을 기준으로 해서 이 잡았는데, 뭐 거의 한 삼분의 일 정도, 어, 될 정도로 평창에는, 어, 유방암이 적죠. 왜 그럴까요? 나이 드신 분이 많아서 그렇겠지. 아까 유방암은 나이가 호르몬하고 관계가 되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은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비교적 젊은 분들, 그러니까 아까 유방암이 제일 많은 게 삼십 대 후반부터였죠. 삼십 대 후반부터 육십 대 중반까지 그런 분들이 많이 살만한 동네가, 어, 이런 데죠. 평창에는, 어, 삼십 대 중반이 잘 없겠죠. 예, 그래서 유방암은, 어, 도심 지역하고 시골 지역하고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대체로 보면, 어, 전체적으로 이런 평창군, 장수군, 신안군 이런, 어, 좀 외딴 시골 지역이 이제 암 발생률이 높아요. 대구로 치면 수성구, 수성구가 유방암이 월등히 많고 중구가 제일 낮습니다. 중구가 아무래도 이제 그 도심 지역인데 오래된 도심이기 때문에, 구도심이기 때문에 나이 드신 분들이 좀 더 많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자궁경부암은 어느 동네에서 잘? 일 번이 전북 고창군입니다. 제일 꼴찌가 충북 단양군이에요. 이거는 조금 특이하죠. 단양도 그렇게 도심 지역은 아닌데, 어, 고창은 좀 확실히 조금 시골 지역이잖아요. 근데 단양도 그, 뭐 그렇게 번화한 곳은 아닌데, 그렇게 따지면은, 어, 나이만 가지고 또 비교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어, 대구는 보면 서구가 제일 많습니다. 서구가, 서구가 제일 많고 수성구가 제일 적은 편이고, 그러니까, 어, 대구를 예로 들자면 수성구는 유방암이 위험하고 서구 쪽에서는, 어, 이 자궁경부암 이게 더 위험하다, 더 많이 발생한다. 물론 예, 전체적인 그 지역을 평균 낸 것이기 때문에 예, 사실 개인별로 보자면 좀 더 다를 수 있겠죠. 그리고 예, 자궁경부암이나 유방암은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그 나름 특이한 생활 방식이 있습니다. 그런 특이한 생활 방식을 주의하셔야지만, 어, 요런 암들을, 유방암, 그 다음에 자궁경부암 이런 것들을 예방할 수가 있죠.